우리 시험에 잘 나온 학자는 두 사람이거든요. 스키너가 있습니다. 자, 파블로브는 고전적 조건화와 연관성이 있고요. 스키너는 조작적 조건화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을 합쳐서 행동주의적 학습이론이다 라고 합니다. 행동주의적 학습이론 또는 행동주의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두라가 있습니다. 반두라는 사회학습 이론이라 합니다. 사회학습 이론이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행동과 관련된 사람을 보았습니다. 자, 이제 인지를 볼까요? 인지와 관련된 이론을 보겠습니다. 인지와 관련된 이론은 뭐니 뭐니 해도 피아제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피아제의 인지 발달 이론입니다. 인지 발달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지와 연관성 있는 학자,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도 나오더라고요. 아론 벡이 있습니다. 아론 벡은 인지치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앨리스가 있습니다. 앨리스는 합리적 정서 행동 치료라고 합니다. 합리적 정서행동 치료라고 합니다. 이거는 기술론에서도 나올 겁니다. 인지치료는 Cognitive Therapy 씨티, 이거는 Rational Emotive Behavior Therapy라고 해서 어, 알이비티라고 하는 것이죠. 인지와 연관된 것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도덕과 연관된 것을 하겠습니다. 도덕성과 연관된 이론. 자, 도덕성과 연관된 이론은 뭐니 뭐니 해도 콜버그가 먼저 나오죠. 우리 시험에 최근에 콜버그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도덕성 발달 이론 또는 도덕 발달 이론이라 합니다. 삼 수준 육 단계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피아제도 이야기했습니다. 피아제는 이 요인 이론입니다. 아, 우리가 도덕성을 두 가지로 보거든요. 도덕성을 두 가지로 봐서 어, 자율과 타율 도덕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두 가지 요인의 도덕, 이요인 도덕 이론이라 할게요. 이요인 도덕 이론. 여기 이요인은 타율적 도덕기와 자율적 도덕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도덕성과 연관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인본주의 이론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인본주의 이론입니다. 인본주의 이론은 첫 번째 누굽니까? 로저스입니다. 칼 로저스. 칼 로저스는 현상학 이론에 해당됩니다. 현상학 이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에브럼 메슬로우. 메슬로우는 바로 욕구 위계 이론의 학자입니다. 욕구 위계 이론의 학자. 이게 바로 인본주의 이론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학자들의 이론을 쭉 정리해 드렸는데 최근에 이러한 연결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예전부터 잘 나왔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잘 알아놓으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빨간색으로 밑줄을 친 분들은 발달 단계를 구분한 학자들입니다. 자, 지그문트 프로이드 발달 단계를 구분했습니다. 오 단계로 구분했죠. 자, 그 다음에 어, 융도 바로 발달 단계를 구분해서 중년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고, 에릭슨도 팔 단계로 제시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파블로브, 스키너, 반두라, 피아제. 피아제는 감전구형이라고 해서 사 단계로 발달 단계를 제시했던 사람. 콜버그는 삼 수준 육